세계를 비추는 자유의 상징. 그녀에겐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들이 숨어 있다. 명소의 숨은 이야기 지금 공개합니다. 자유의 여신상, 초록색이죠? 그런데 원래는 반짝이는 구리색이었습니다. 1886년에 세워졌을 땐 구릿빛이었지만 수십 년 동안 산소와 비에 노출돼 녹청색으로 변한 거예요. 이 색 덕분에 더 상징적으로 보이죠. 자유의 여신상, 미국이 만들었다고요? 사실은 프랑스의 선물이었습니다. 미국 독립 100주년을 기념해 프랑스가 우정의 상징으로 제작했죠. 여신상 머리에 왕관 7개의 뿔처럼 생긴 스파이크 보셨죠? 그냥 장식이 아닙니다. 바로 7대륙과 7대양을 상징해요. 자유는 전 세계를 비춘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녀가 들고 있는 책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1776년 7월 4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뜻하는 로마 숫자랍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들고 있는 횃불. 단순한 조형물이 아닙니다. 자유와 계몽의 빛을 상징해요. 옛날엔 진짜 전기 조명도 있었고 지금도 그 빛은 전 세계를 향하고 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발밑을 보면 부서진 족쇄와 사슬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지만 이건 폭정과 억압에서의 해방을 의미하죠. 자유는 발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거대한 조형물이 뉴욕까지 어떻게 왔을까요? 조각조각 분해해서 214개의 상자에 나눠 실고 배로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뉴욕에서 다시 조립 완료. 자유의 여신상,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진짜 이름은 세계를 비추는 자유라는 뜻이에요. 멋지죠? 자유의 여신상, 실제로 얼마나 클까요? 토대를 포함하면 약 93m. 동상만 해도 46m예요. 축구장 세로 길이보다도 더 높습니다. 뉴욕항에서의 그 존재감, 인정이죠. 자유의 여신상 안에 계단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왕관까지 오르려면 354개 계단. 내부는 나선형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올라가면 뉴욕항이 한눈에 보여요. 알고 나니 더 특별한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다음에도 알짜 정보로 돌아올게요.